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사회적 경제 기업 소개를 해드리는 날인데요. 아, 오늘은 공정여행 신나는 동행 아, 사회적 협동조합의 신민정 대표님을 모셔봤는데요. 어, 간략하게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 협동조합으로 많은 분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여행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한번 일을 해보자. 예, 지금 현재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아, 그럼 그 구성원들은 혹시 지금 어떤 방식으로 지금 일을 진행되고 있을까요?
저희 조합에 들어올 때 가입을 시켜드릴 때 조건이 있어요.
아, 어떤 조건이?
예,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 예, 일을 하고 싶으면 무조건 들어와라.
오, 묻지도.
대신에 일을 해야 된다. 내가 만들어서 주지 않겠다.
음, 음, 음.
그게 이제 제가 늘 우리 조합원들한테 이야기하는 방식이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시면 같이 우리는 일을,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일을 기획하고 같이 회의하고 또 영업하고 그거에 대한 수업 준비하고 나가서 수업하시고 그걸로 돈 벌어 오시면 그거, 그걸로 또 돈을 가지고 가시고, 그렇게 조합원들이 일을 하고 계시죠.
아, 그러면 그 저도 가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laughs> 네.
예.
그러면 어, 대표님께서는 이제 일을 하시면서 가장 내가 즐거울 때라고 생각이 드는 때가 언제이신가요?
네. 즐거울 때는 그거죠. 우리가 기획해서 프로그램을 냈는데 신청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삼십 명 가려고 했는데 삼십 명 마감, 지금부터는 대기 몇 명입니다.
아,
라든지, 우리가 공모 사업을 조합원들하고 다 같이 냈는데 우리 프로젝트가 됐어요.
네.
그런 거라든지.
그러면 최근에 또 대표님께서 이제 어떤 공모 사업이라던가 좀 추진하고 계시는 게 있으신지?
예, 올해 지방에 있는 도시와 연결이 돼서 농촌 팸투어, 또 농촌 관광, 이게 연결이 됐어요.
어,
예, 그런 것들도 너무 보람이 되죠. 제가 한 사 년, 오 년을 그 지역에 가서 엄청나게 노력과 정성을 들였는데 그 보답으로 올해 그렇게 계약을 맺고 뭐 농산물도 사드리고 여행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음, 네. 음,
그래서 아, 이렇게 결실을 또 맺을 수 있어서 좋구나.
대표님께서 이제 그러니까 그 밭을 아주 이제 그 씨앗을 이렇게 잘 뿌려놓고 잘 가꾸셔가지고 이제 열매가 지금 막 솟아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그거 중에 하나가 또 사회적 협동조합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한, 한 오 년 정도 지나서 사회에 가치 있는 일도 같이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여행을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그러면 우리가 기획해서 그분들과 같이 여행을 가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우리가 돈벌이뿐만 아니라 그런 것도 한번 해보자.
음.
그렇게 의기투합이 돼서 사회적 협동조합을 작년에 인가를 받았거든요.
아.
그것도 사실은 아주 의미 있는 일 중에 씨앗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의미 있는 일이죠. 네. 그렇죠. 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제 뭐 간단하게 한마디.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사회적 경제가 뭐지? 여행으로 어떻게 이런 협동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 이게 궁금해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음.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에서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 제가 있는 곳에 저한테 찾아와서 또 요청을 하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저는 밑바닥부터 만들어 왔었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고 또 궁금하신 점들 제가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뭔가가 조금 부족하다, 나는 더 알고 싶다 하면 직접 찾아가서 꼭 들어보세요.
네, 어, 이상으로 어, 공정여행 신나는 동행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신민정 대표님과 어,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